안녕하세요. 오늘은 알에스 사팔오 통신에 어, 알아두면 좋은 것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신호선과 그 다음에 우리 케이블, 그 다음에 커넥터, 그 다음에 핀사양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알에스 사팔오는 기본적으로 커넥터가 어, 정해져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필드에서는 어, 디나인이라든가 이런 알제이 사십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단자대들 이런 것들, 터미널 블락 같은 것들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런 것들은 규정되어 있는 것이 없어서 어, 제품마다, 제조사마다 다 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조금 유의하셔서 장비를 사용할 때 꼭 매뉴얼, 핀 사양이나 이런 것들을 좀 참고해 보셔야 됩니다. 알에스 사팔오는 음, 역시 이제 우리가 차동 신호를 사용하기 때문에 쌍꼬임선 티피 케이블, twisted pair 케이블을 사용하고 있고요. 어, 기본적으로는 이제 유티피 케이블을 사용하고요. 차폐가 되지 않은 그런 케이블을 사용하고요. 노이즈가 심한 환경에서는 이렇게 에스티피, Shielded Twisted Pair 케이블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가격이 비싸죠. 어, 네트워크 연결은 이삼이의 한계를 벗어나서 어떤 케이블 거리나 연결되는 대수 이런 것들을 우리가 대폭 늘렸고요. 사둘둘에서도 제한이 있었던 이제 master slave를 뛰어넘어서 멀티 마스터, 모두 다 마스터가 되는 그런 형국의 이제 네트워크 연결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제 그 드라이버가 네트워크상 최대 이제 드라이버가 네트워크상 최대 서른두 대까지 연결이 되고요. 리시버도 최대 서른두 대까지 연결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음, 뭐 쉽게 얘기하면 보내는 것과 받는 것, 그래서 우리 transmitter와 리시버를 합쳐서 transceiver라고 부른다고 했죠. 그래서 그 transceiver가 네트워크상에 최대 서른두 개까지 물릴 수 있다. 이게 기본적인 알에스 사팔오의 사양입니다. 그러나 최근에 이 트랜시버 성능이 굉장히 인풋 임피던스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져서, 어, 물릴 수 있는 그 장치 대수가 서른두 대에서 이제 육십사 대, 백이십팔 대, 이백오십육 대까지 뭐 늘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트랜시버를 데이터 시트나 이런 것들을 잘 골라보시면, 어, 연결할 수 있는, 네트워크상 연결할 수 있는, 어, 단말수를 늘릴 수 있게 되겠죠.
어, 알에스 사팔오는 loopback 테스트하는 것이 조금 까다로워요. 다른 것처럼 그냥 커넥터만 제작해서 그냥 탁 꽂아주면 되는 게 아니라, 어, 알에스 사팔오에는 이제 뭐 두 가지 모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에코 모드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내가 여기 보시면 보낸 데이터가 바로 loopback 돼서 귀환이 되죠. 그래서 이게 항상 요 알이가 이게 이제 영으로 이제 켜져 있는 경우에, 수신이 항상 되는 경우에는 내가 보내는 데이터가 항상 loopback이 돼서 들어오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 loopback 커넥터가 필요 없어요. 자동으로 loopback 되니까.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이제 loopback 커넥터를 쓸 필요는 없지만 자동으로 loopback 되는 경우에는 이 에코 모드에는, 어, 우리가 loopback 커넥터가 없이도 자동으로 loopback 되기 때문에, 어, 내가 보낸 데이터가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내 장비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알아볼 수 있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에코 모드가 아닌 non-echo 모드에서는 이렇게 내가 보낸 데이터가 loopback 돼서 돌아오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어, 장비 두 대를 놓고 내가 이쪽으로 먼저 동시에 보내고 받고가 안 되기 때문에, 왜냐면 채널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보낼 때는 받을 수 없어요. 그래서 한쪽으로 보낼 때 이쪽 장비에서 제대로 받는지 여부를 보시고, 이쪽 장비 이렇게 데이터를 전송해 놓고 이쪽 장비가 제대로 받는지 이렇게 알아보시는 수밖에는 없어요. 그래서, 어, 이, 이거는 단순하게 loopback 뭐 커넥터를 만들어서 꼽아 가지고, 어, 체크해 본다 이런 거는 조금 불가능하고요. 어, 그것을 좀 유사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에코 모드를 알에스 사팔오 에코 모드를 활용하시면 되고, 그게 아닌 경우라면, 어, 한 번씩 보내서 상대방 장비에서 이제 내가 보낸 데이터를 제대로 읽히는지 또 일일이 수동으로 확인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알에스 사팔오 커넥터, 그 다음에 케이블, 그 다음에 loopback 커넥터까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